제사날 며느리가 사라졌습니다. 알고 보니 저는 시골에서 농사짓는 육십 대 시어머니입니다. 오늘이 제사여서 아침부터 분주했죠. 큰 며느리는 평소에 살갑지는 않아도 제사만큼은 성실했는데요.
어머니, 시장 좀 봐야 하니 잠깐 다녀올게요.
그렇게 말하고 나갔는데 점심시간이 지나도 돌아오지 않았습니다. 핸드폰은 꺼져 있고 남편도 연락이 안 된다더군요. 아니, 제사날 어디 간 거야? 무슨 사고가 난 거야? 걱정이 이만저만 아니었고 여기저기 며느리를 찾느라 제사는 뒷전이었습니다. 그런데 저녁에야 연락이 닿은 며느리. 놀랍게도 친정으로 가버렸답니다.
어머니, 죄송하지만 앞으로 제사엔 참석하지 않겠습니다. 남편이 제가 우울증인 거 알면서도 제사 준비를 다 맡기는데 친정엄마가 더 이상 참지 말라 해서요.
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. 며느리가 그렇게 힘들어하는 줄 몰랐습니다. 결국 저는 제사상을 혼자 차렸고 며느리는 아직도 돌아오지 않았습니다. 어디서부터 잘못된 걸까요? 며느리를 붙잡아야 할까요? 제가 반성해야 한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.